여기에 한들 한들 바람이 불어갖고 지금 이 건물 옥상에 올라왔습니다. 매미 울음소리도 나고, 요거 페투니아입니다. 이 꽃말은 마음의 평화, 당신과 함께 있으면은 편안해집니다. 진짜 멋있습니다. 이렇게 한번 보여줄게요. 여기가 예. 다른 꽃도 저것도 폈습니다. 문주란도 폈고 백일홍도 폈고, 요거 보라색 항립 항립 세지도 폈고 장미도 폈고, 저쪽에는 안개꽃지도 폈고, 완전 하단을 멋있게 장식해놨습니다. 요거는 홍길점이네요. 아, 한 개가 빨갛습니다. 매미 울음소리도 한번 들어보세요. 저 매미는 짝을 찾기 위해서 저렇게 울어 산답니다. 땅속에서 칠 년 이상 살다가 나와갖고 이 주간 살 수 있대요.